그렇게 불안하게만 했던 우리의 사랑도 종지부를 찍을 무렵 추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한동안 연락이 없던 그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그녀의 집 삼 층에 있으니 와달라는 겁니다. 일 층에 부모님이 계시니 대문을 열어놓을 테니까 조용히 밀고 들어와 밖에 오픈된 계단으로 삼 층까지 올라와서 창문으로 몰래 들어오면 된다고 합니다. 한동안 연락이 없었던 그녀였기에 너무나 그리웠던 터라 먼 길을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창문을 넘어 들어가니 작은 책상이 하나 있고 희미한 스탠드가 하나 켜져 있었습니다. 조용히 그녀가 입을 엽니다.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다며 그 새로 생긴 남자친구가 줬다는 선물을 하나하나 다 꺼내놓습니다. 그리고 새로 사귄 남자친구를 생각하며 쓴 거라며 일기장까지 보여줍니다. 이야기를 듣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그런 행동에 그리웠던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갑자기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나와 똑같은 상처를 줘야겠다는 각오를 하고 마음에도 없는 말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사실 말이야, 지금까지 널 한 번도 사랑한 적이 없었다. 너랑 사귀면서 했던 말은 모두 거짓이었어. 속았지. 나 그리고 숨겨둔 여자친구가 있었어. 그것도 몰랐지. 늘 느끼고 있었던 건데 넌 좀 눈치가 없더라. 네가 싫진 않았지만 난 늘 널 어떻게 떨쳐버릴까 그런 고민만 하면서 지내왔던 것 같아. 그래, 이제 더 이상 그런 고민 안 해도 되겠네. 잘 됐다. 그래, 그럼 새로 생긴 남자친구와 예쁘게 잘 사귀고 난 이만 가볼게. 신발을 챙겨 다시 창문을 넘어가려고 하는데 잠시 정적이 흐르더니 그녀의 표정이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순간 무엇인가 번쩍하며 날아와 내 코를 때립니다. 앗! 하는 순간 내 코에서 맑은 콧물이 흐르는 듯 했는데 자세히 보니 그건 콧물이 아니고 피였습니다. 코 속에서 어디가 찢어졌는지 검붉은 피가 쏟아져 나와 이불이며 내 옷이며 순식간에 방안이 온통 피투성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휴지가 어딨냐고 물으니 날 노려보며 그녀가 괴성을 지릅니다. 그리고 딱 고정된 시선으로 나에게 속삭입니다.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 네 놈의 코를 떼다가 네 놈 이마에 붙여주마.
그건 분명 그녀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었고 목소리 또한 그녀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컴컴한 방 안에 스탠드 불빛에 비친 그 부동의 눈동자에서 부엌칼같이 서슬퍼런 살기가 느껴졌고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은 공포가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찌리릿 온몸에 전기가 흐르면서 나의 머리카락과 머릿가죽이 정수리까지 치솟는 느낌이었습니다. 자세 하나 흐트러짐 없이 모든 시간이 멈춰버린 듯 그녀는 광기 어린 눈빛으로 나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계속 떨어지는 피를 나의 옷으로 닦으며 신발을 챙겨 창문을 넘어가려 했으나 내가 다리를 넘기려는 순간 그녀가 갑자기 달려들어 날 창밖으로 밀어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 공포스러운 분위기에 다리가 후들거려서 도저히 창문으로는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말없이 방문을 열고 삼 층 거실로 나가는 순간 나는 다시 한번 놀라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어두운 거실에 희미하게 드러나는 각종 다양한 형상의 황금 불상과 사방팔방에 주술처럼 붙어있는 부적들, 벽화처럼 사방에 붙어있는 각종 잡기들의 형상, 치렁치렁 천정에 매달린 알록달록한 헝겊 쪼가리들. 그녀는 놀라 도망가는 날 앉아서 지켜보고 있다가 큰 소리로 희한한 동물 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에 긴 머리를 풀고 소복 차림으로 일 층 방문 앞에 서 있는 그녀의 어머니. 공포감이 엄습해왔습니다. 간신히 일 층 문을 박차고 나와 미친 듯이 도망쳤습니다. 도망치다 골목 어귀에서 나의 발목이 완전히 기역자로 돌아가 버렸고 난 꺾인 발목을 다시 맞춰 쩔뚝거리며 계속 도망쳤습니다. 발목은 금세 퉁퉁 부어올랐고 무엇인가 알 수 없는 너저분한 기운들이 나의 목덜미와 어깨에 들러붙어 나를 괴롭혔습니다. 난 양손으로 머리와 어깨, 목덜미, 나의 등, 온몸을 계속 털어내며 달렸습니다. 누군가 사람이 다가오면, 아니, 그 사람은 그냥 자기 갈 길을 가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꼭 그 사람이 날 죽이려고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아 쪼그려 앉아서 사람들이 다 지나가고 나면 다시 걷고 뛰기를 반복했습니다. 멈출 수도 없었습니다. 걸음을 멈추는 순간 누군가 날 죽이러 당장 달려들 것만 같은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말로만 듣던 귀신 붙었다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난 그렇게 한강다리를 건너 새벽을 지나 아침에 올 때까지 계속 걸었습니다. 그것이 그녀와의 마지막 이별이었고 그 후로는 그녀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도 없었습니다. 이 년 동안 사귀었던 그녀와의 사랑은 그렇게 허무한 물거품처럼 끝이 났습니다.
우산을 꺾고 장미꽃을 바닥에 내팽개치며 그녀를 쫓아버렸던 그날의 비오던 오후, 생각해보니 그녀는 그 빗속에서 비를 맞으며 다섯 시간 넘게 날 기다렸습니다. 당시에는 단지 내가 보고 싶어 먼 길을 매일같이 찾아온 그녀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줬다는 생각에 가슴이 저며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걸 알고 나니 그것은 일반 여자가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니었고 그녀는 내가 다시 돌아올 거라는 걸 미리 다 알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왜 삼 층에 올라가지 못하게 했는지 그 실체가 드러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그녀와 그 어머니의 정체가 모두 밝혀졌습니다. 그녀 어머니의 행색은 전형적인 무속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나의 태어난 날짜와 시간까지 꼼꼼히 물어봤던 것 역시 나의 사주를 보기 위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내가 만났던 그녀는 그 무속인의 딸이었고 확실진 않지만 그녀는 신내림 비슷한 걸 받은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그날 밤 그녀가 나에게 보여주었던 소름 돋는 모습은 정말 여러 잡기가 그녀의 몸속으로 들어온 모습이었고, 만약에 내가 그걸 보고 놀라서 후들거리는 다리로 그대로 삼 층 창문으로 도망치다가 발을 헛디디기라도 했다면 의문의 추락사가 발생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듭니다. 세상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고 우리도 모르는 놀라운 반전 또한 구석구석에 숨겨져 있습니다. 관계가 좋을 때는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지만 관계가 안 좋아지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아무 곳에서 잘 모르는 사람과 함부로 인연을 맺으면 큰일 납니다. 그것은 단순한 마음의 상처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한순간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평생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를 안고 살게 될 수도 있고 충격과 공포 속에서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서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참 아름답기도 하지만 정말 무서운 세상이기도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